지난 몇 년 동안 가십성 기사와 성희롱 그리고 악성 댓글로 인해서 여성 유명인들의 죽음이 그 연달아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죽음으로 내몰면서까지 트래픽 수를 올리는 데에만 위키트리가 정신이 팔려 있었던 겁니다. 모 여성 유명인이 스스로 세상을 등진 이후에 나흘 동안 그 유명인 관련된 기사가 몇 건인지 아시나요?
어, 네.
일흔세 건입니다. 생전에도 굉장히 집요한 가십성 보도로 그 고인을 괴롭혔거든요. 근데 사후에도 무분별한 기사화로 죽음마저 논란으로 만들었어요. 황색 언론이라는 말이 고상하게 느껴질 지경입니다. 김행 후보자께서 이런 기사들로 돈을 버셨어요. 그러니까 혐오 장사로 주가를 칠십구 배를 급등시켜서 백억대의 주식 재벌이 되셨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여성 인권이든 이 차 피해든 크게 개의치 않는다. 트래픽 수만 올리면 성공한 기업이다. 이런 마인드로 회사를 운영하면서 여성가족부라는 공직까지 맡겠다는 건 너무 욕심이 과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기사들 본 적 분명히 있으시죠?
저도 사실은 이제 뭐 부회장이 기사를 직접 안 보니까 그렇다고 면책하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도 부끄럽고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언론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본인이 그 언론사의 대표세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저도 마찬가지고요.
본인이 그 언론사의 대표시고요.
제가, 네, 제가
부회장이 기사 하나하나를 보지 않는다 하더라도 언론사의 운영 기조와 방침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씀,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렇게 언론사를 운영하신 거예요. 부끄럽다고 이야기하셨는데 부끄럽다고 이야기하시면 지금 그 자리에서 전 사퇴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사퇴하세요. 부끄럽다고 인정하셨으니까. 여성가족부 장관 부처의 장으로서 본인이 이런 언론사를 운영했던 대표로서, 현직 대표로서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그 지적사항을 그 십일을 쭉 보시면요. 제가 언론사의 부끄러운 현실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십이 순서를 쭉 연도별로 보시면요. 대한민국의 큰 언론사, 저희보다 훨씬 큰 언론사, 메이저 언론사 일, 이, 삼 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